한자리에 있지만 서로 다른 꿈을 꾼다. 동상이몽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생각이 너무나 달랐던 적 많으시죠? 우리가 살아오면서 생각이 참 다르다라는 것을 느꼈던 순간이 참으로 많으셨을 텐데요. 부부이지만 생각이 서로 달라, 다릅니다. 부부 동상이몽입니다. 사장님과 직원의 생각이 너무 다르죠. 남녀 사이의 생각은 근본적으로 다른 것 같습니다. 어, 화성에서 왔니, 금성에서 왔니 이렇게 표현, 어, 비유하듯이 남녀 사이의 생각은 너무 다르죠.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생각은 어떠했을까요? 어, 이 비유가 딱 정답인 것 같아요. 동상이몽, 이 현상이 그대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드기야라는 왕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데, 시드기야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드기야는 유다의 마지막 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는 국제 정세의 격변기, 그러니까 주변국에 너무나 많은 변화가 있는 격변기에 있었던 왕이라는 겁니다. 애굽이 강대해지면서, 전에는 바벨론이 힘이 셌거든요. 그래서 유다도 바벨론의 지배를 현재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애굽이 강대해지면서 바벨론을 상대할 수 있게 되어버린 겁니다. 유다가 생각하기를 애굽에 잘 보이면 바벨론의 손에서 구원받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됐던 겁니다. 말하자면 종주국을 바꾸려고 한 거예요. 바벨론을 섬겨왔는데, 지배를 받아왔는데 애굽에 잘만 보이면 바벨론의 손에서 구원받을 수 있겠다. 종주국을 바꾸려고 한 겁니다. 유다는 즉각 바벨론을 배신하고 조공을 거절하게 됩니다. 만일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었다면 정말 좋았을 법했는데, 하지만 불행히도 애굽을 의지했던 결과였죠. 이에 분노한 바벨론이, 아니 잘 조공을 바치고 고분고분하던 유다가 애굽 쪽으로 가버리니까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화가 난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포기하고 북쪽 성벽을 파괴하기 시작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상황이 다급해지자 시드기야가 예레미야를 찾아왔던 거죠.
시드기야는 그동안 예레미야를 어떻게 생각했을까? 예레미야가 참 선지자일까요? 참 선지자로 여겨졌을까요? 거짓 선지자로 여겨졌을까요? 예레미야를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진지하게 받아들였을까요? 멀리하고 외면했을까요? 그동안 시드기야는 그리하지 못했거든요. 이십칠 장 십이 절의 말씀이 이렇게 표현됩니다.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말끝마다 예레미야가 항복해라, 싸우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도무지 이뻐할래야 이뻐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이스라엘의 선지자라면 적어도 이렇게 얘기해야죠. 하나님의 백성들이여 힘써 싸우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리라. 하나님이 너희를 반드시 도우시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이게 정상이죠. 그런데 바벨론 왕의 멍에를 매라. 하나님의 백성들이여 바벨론 왕의 멍에를 메어야 한다. 그 백성을 섬기라. 이렇게 예언하니까 갈대아인과 너희가 열심히 싸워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이런 헛소리를 내뱉으니까 시드기야 왕이 화가 나서 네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느냐, 옥에 가두어 버렸지 않습니까? 전혀 신뢰하지 않던 관계였죠. 시드기야와 예레미야는 신뢰하지 못했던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공격이 시작되니까 답답한 마음에 예레미야를 찾고 있는 장면인 겁니다. 오늘의 말씀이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시드기야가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그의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이 절의 말씀인데 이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해 달라, 이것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혹시나 기적을 베푸시면, 기적으로 도우시면 우리가 구원을 받겠노라, 이것을 기대했다는 겁니다. 시드기야가 이것을 기대했던 이유가 있는데요. 앞서 놀라운 기적을 알고 있었거든요.
히스기야 때 일이었지 않습니까? 앗수르, 바벨론 이전에 강대했던 나라가 앗수르인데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이후에 유다마저 침략하고 예루살렘을 포위했었던 때입니다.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강대한 나라 앗수르, 남유다를 포위해버렸습니다. 멸망의 위기 앞에 서게 된 것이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손이 기적적으로 예루살렘을 구원하죠. 여호와의 사자가 하룻밤새 십팔만 오천 명의 적군을 쳤기 때문에 그 위기에서 겨우 벗어날 수 있었던 거죠. 그때 히스기야와 이사야가 환상호흡을 벌였던 겁니다. 그때의 왕은 히스기야, 그때 예언했던 예언자는 이사야. 히스기야에게 이사야가 있었다면 시드기야에게 예레미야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기적을 바랬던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했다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응답받았습니다. 그 응답의 말씀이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과 싸우는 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그것들을 이 성 가운데로 모아들이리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응답을 받았는데, 받기는 받았는데 당황스럽게도 심판의 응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어요. 응답을 받았는데 너무나 당황스럽게도 심판이었다는 겁니다. 기적의 시간을 원했어요. 기적의 시간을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심판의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싸우지 못하도록 무기를 다 빼앗아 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빼앗은 무기를 성 가운데로 그냥 모아놓겠다. 내가 강한 손으로 성에 있는 모든 것을, 살아있는 모든 것을 칠 것이며 큰 전염병으로 너희를 죽이리라. 심지어 예루살렘을 향해 얼굴을 향하신다라고 표현했는데 보통은 하나님이 얼굴을 향하신다 하면 구원입니다. 구원과 도우심이죠. 그런데 오늘의 예루살렘을 향하여 얼굴을 향하신다는 것은 복이 아니라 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읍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고 불태워 버리리라.
지금 뭐 하자는 걸까? 성경을 읽으면서 힘들지 않으세요? 성경을 읽는데 너무나 힘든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지금 뭐 하자는 걸까? 바벨론을 쳐야지 왜 이스라엘을 치고 있습니까? 아니, 하나님이 차라리 가만히 계시던지 응답은 하셨는데 바벨론을 치는 것이 아니라 왜 이스라엘을 치고 있습니까? 왜 유다와 맞서 적극적으로 싸우고자 하시는 것일까? 가뜩이나 성내의 상황은 극도의 굶주림과 이 년간이 이 년간 포로, 그 포위당했다고 기록되어지고 있어요. 이 년 동안 포로, 포위당했으니 뭐 먹을 게 얼마나 있었겠습니까? 물 수원을 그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수원을 반드시 끊었을 텐데 먹을 게 마실 게 어디 있었겠습니까? 성중에는 이미 극도의 굶주림과 갈등으로 자멸 직전이에요. 스스로 뭐 적들 이게 아니고 자멸 직전입니다. 오염된 물로 인해서 마실 게 없으니 그냥 물이라는 물은 다 마시, 마셨던 거죠. 결국은 전염병과 질병이 창궐하게 되었습니다. 칼에 죽거나 굶어 죽거나 병에 죽거나 이것뿐입니다. 성문을 열면 칼에 죽는 거고 열지 않으면 굶어 죽거나 병에 죽는 거죠. 시드기야가 가장 간절했던 기적과 구원, 얼마나 간절했겠어요. 하나님은 그러나 심판과 포로로 응답하십니다. 동상이몽입니다. 이스라엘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너무 다르죠. 이 큰일이지 않습니까? 이미 큰일인데 더 큰일 났습니다. 사람과의 동상이몽은 비록 어렵긴 하지만, 이게 쉽다는 표현 아닙니다. 사람과의 동상이몽 비록 어렵긴 하지만 대화라는 것을 할 수 있고 설득하고 타협하고 포기하거나 조율해 볼 수 있는 여지라는 것이 있습니다. 조금 내려놓고 자존심 내려놓고 극적으로 타협하고 화해되기도 하죠. 부부도 그러시지 않습니까? 어제까지는 정말 의견의 극단에 달리다가 갑자기 조율되기도 하고 또 포기되기도 하고 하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과의 동상이몽 어떻게 풀어가야 할까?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의 모든 생명을 원수의 손에 넘기는 것이고 칼로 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측은히 여기지 않고 긍휼히 여기지 않고 불쌍히 여기지 않으리라 경고하셨습니다.
이게 이 정도면 끝인 거잖아요. 더 이상의 구원과 기적은 정말 없는 것일까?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게 완고하다면 더 이상의 기적과 구원인, 구원을 말할 수 없는 것인가? 오늘 팔 절의 말씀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역시 자비롭고 은혜, 은혜로우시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먼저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보이시며 선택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과연 시드기야는 어느 길을 갔을까요? 이 상황에서 정말 끝에, 절벽 끝에 내몰렸습니다. 이 상황에서 시드기야는 어느 길을 갔을까요? 하지만 그는 사망의 길을 갑니다. 절벽 끝에 내몰렸는데 결코 굽히지 않는 것이 시드기야이고 우리이죠. 우리는 뭐 아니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절벽 끝에 내몰려도 결코 굽히지 않는 것이 우리이죠. 시드기야 결국 사망의 길을 갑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길은 바벨론에 항복하고 포로가 되는 거예요. 항복하는 자가 살리라. 반면 사망의 길은 바벨론과 끝까지 싸워가는 것이고 끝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는 것입니다. 항복하면 역사의 죄인이 되는 거예요. 반역을 주도했으니 지도자들은 당연히 모두 처형될 것이 분명합니다. 미래가, 내일이 명확하잖아요. 항복하면 역사의 죄인으로 남는 거예요. 그리고 반역을 주도했으니 주동자는 처형될 것이 분명하죠. 제 아무리 하나님의 응답이라 해도 항복 못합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 있어도 항복 못합니다. 차라리 용감히 싸우다 명예롭게 죽는 게 더 낫죠. 그러면 역사는 애국자였다, 독립운동가였다라고 기록해, 기억하고 기록해 줄 거예요.
누구나 생명의 길을 갈 것 같아도 생명의 길은 결코 쉽거나 누구나 갈 수 있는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라고 원하고 기대했던 것과 너무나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길로 가시겠습니까? 어느 길로 가야 할까요? 그럼에도 너희가 악한 길에서 돌이키면 재앙을 거두고 뜻을 돌이키리라. 너희가 죄악을 버린다면 뜻을 돌이키리라. 몇 번이나 반복해서 그 마음을 드러내시는데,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선지자 자체가 말이 많았다고. 이거는 피피엘 수준이 아니에요. 드라마를 보는데 뭐가 나오면 아, 이게 뭔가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는 피피엘 수준이 아니라 아예 대놓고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대놓고 홍보했던 격이죠. 때로는 새는 바가지도 다 쓸모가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 새는 바가지였어요. 너희가 죄악을 돌이키면 뜻을 돌이키리라. 얼마나 많이 예레미야에서 반복하고 있는지 찾아보십시오. 하지만 이스라엘은 완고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정말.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하다. 그렇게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데도 이스라엘 완고합니다. 다 필요 없다. 고마 됐다. 이, 이거죠. 십팔 장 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하는데요. 십팔 장 십이 절, 마치 우리의 말과 같아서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시드기야와 백성들은 사망의 길을 가겠다 굳게 결심합니다. 참 대단하다. 아니 뭐 결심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포기하지 않고 이 길을 가리라 결심하고요. 굳게 선언하지 않습니까? 계획대로, 생각대로, 하던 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계획대로, 생각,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하던 대로 우리는 결코 단 하나도 포기할 수 없다. 이 길을 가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내 돌아서지 않습니다. 그 다음은 예언대로 예루살렘은 바벨론에 의해 함락되었고 학살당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말았습니다. 이거 아세요? 돌고 돌았는데 결국은 포로가 됩니다.
순종했어도 포로가 될 거예요. 불순종했지만 포로가 돼요. 돌고 돌았는데 결국 포로가 되지요. 왜냐하면 남은 자로 돌아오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포로가 되는 것이 사는 길입니다. 바벨론의 포로가 된 자들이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의 나라를 재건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래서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서 돌고 돌고 돌아도 결국은 포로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왜? 그 길이 사는 길이었으니까. 시드기야는 기적과 구원을 바랬지만 하나님은 심판과 포로로 응답하셨죠. 시드기야 응답 받은 겁니다. 구했어요. 응답을 받았어요. 왜 이렇게 되었는가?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죠. 이게 계속 반복됩니다. 온갖 악행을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우상과 악행이 같이 행해졌죠. 특히 사회적인 약자에 대한 고아와 과부와 가난한 이들을 배려하지 못했음. 너희들의 악행이 무엇이냐? 사회적인 약자에 대해 배려하지 못했다. 명확하게 표현합니다. 공의와 정의가 사라진 곳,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그리고 기적과 이적을 행하지 않으시지요. 게다가 이스라엘은 회개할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기회를 주셨는데 됐다, 거절하죠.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기로 결심했으니 이를 어찌하면 좋습니까? 회개할 생각도 안 해요. 그뿐 아니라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기로 작정했습니다. 이 일을 어찌하면 좋습니까? 하나님이 경고하고 말씀하셨다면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 회개, 이 거창한 거 말고 하나님이 경고하셨어요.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한 번이라도 생각이라는 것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주신 길이 사망의 길처럼 보여도 실상은 생명의 길일 것입니다. 잘못됐다 말씀하시는데 돌이켜야 되지 않을까요? 노력이라도 하고 회개하는, 회개하시라는 게 아니고 회개하는 시늉이라도 해야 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소나기는 피하고 봐야 합니다. 엄마 아빠가 화가 머리끝까지 났는데 끝끝내 잘못한 게 하나 없다고 버티면 결국 매밖에 더 맞겠습니까? 소나기는 피하고 봐야 합니다. 혹시 압니까? 당장의 노여움을 피하고 부스러기라도 얻게 될지. 설마 영원히 동상이몽으로 살려 하신 것 아니시지요? 설마 나의 생각은 조금도 바꿀 생각이 없고 하나님이 바꿔주시기를 그렇게 기대하고 있는 것은 아니시겠죠? 어찌하든지 하나님과의 간극을 좁혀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과 같은 꿈을 꿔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같은 꿈을 꿔야죠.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을 의지했다면 생각해보고 돌이켜야 합니다. 작은 자에 대한 배려로부터 공의와 정의가 시작되잖아요. 공의가, 공의와 정의가 무엇인가? 작은 자를 향한 배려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애굽이 구원해 줄 것이다? 잘못 생각한 겁니다. 얕은 생각입니다. 애굽은 스스로도 구원하지 못하고 이스라엘을 그저 이스라엘 위해서 군림할 뿐입니다. 애굽으로 가면 평안과 자유를 얻을 것 같아도 그 애굽에 모든 것을 속박당하고 이용당할 뿐이라는 거죠. 우리가 의지하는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 구원하지 못해요. 심판날에는 크나큰 올무로 작용할 뿐입니다. 악한 길에서 돌이키라 하셨으니 차라리 돌아가서 매를 맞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돌이키라 하셨으니 차라리 돌아가서 매를 맞는 것이 맞습니다. 당당히 회개해야 하죠. 회개하는데 어떻게 회개하라고요? 당당히 회개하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적의 칼과 심판에 놓이는 것과 하나님의 손에 빠지는 것은 차원이 다르죠. 다윗이 기도하지 않아요. 원수의 손에 빠지는 것과 하나님의 손에 빠지는 것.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가 많으시니 내가 차라리 하나님의 손에 징계를 받겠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빠지는 것은 생명입니다. 사는 길입니다.
오늘 시드기야는 선지자를 찾았습니다. 우리를 위해 여호와께 기도해 달라. 이 말만 보면 정말 좋은 기도인데, 그리고 간구죠. 우리를 위해 여호와께 기도해 달라. 하지만 기적을 원했지 하나님을 원했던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차이예요? 기적을 원했어요. 하나님을 원한 것이 아니라. 이 차이를 구분하셔야 합니다. 시드기야가 우리를 위해서 여호와께 기도해달라. 기적을 원했지 하나님을 원했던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 동상이몽이 된 이유입니다. 아, 기적을 바랬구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도 동상이몽이 존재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기대와 하나님의 생각은 달라도 너무 다르죠. 우리는 이 땅을 사랑하고 하나님은 우리 영혼을 사랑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요. 다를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관심하고 사랑하고 우리의 모든 마음은 이 땅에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 영혼을. 그러니 다를 수밖에요. 간극을 줄여야 합니다. 이 차이를 줄여야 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선택했던 이스라엘에게 항복과 포로가 되는 것이 생명이었습니다. 포로가 되는 것이 생명의 길이었죠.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길은 무엇인가? 한 주 동안 고민하십시오. 나에게 주신 생명의 길은 무엇인가? 만만치 않아요. 그냥 오늘이라도 당장 결정하면 그 길을 쫙 달려갈 수 있는 게 아닐 거예요. 나에게 주신 생명의 길은 무엇인가? 분명한 것은 살던 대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대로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확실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것 내려놓고 작은 자를 향한 배려 회복하십시오. 하나님보다 더 마음에 의지했던 것 내려놓고 작은 자를 향한 배려 회복하십시오. 비록 잘못하지만 우리는 잘하는 사람 아니잖아요. 잘하지는 못하지만 또 하려고 해도 어설퍼요. 하나님, 저는 잘 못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저는 참 부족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일을 맡겨주셔도 잘 감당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걸어가라 하셔도 저는 잘 걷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기도하라 하시지만 저의 입은 둔한 사람입니다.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잘못하고 어설프고 부족해도 노력은 해야 합니다. 매를 맞아야 한다면 당당히 맞아보십시오. 우리 매를 맞아야 한다면 당당히 맞아보자고요. 원수의 손에 맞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할 수 있다면 회개하는 척이라도 하자. 할 수 있다면 회개하는 시늉이라도 하자. 회개하는 연기라도 하자. 결정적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너는 내 운명 아닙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내 운명이다. 하나님이 먼저 구원하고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이건 바꿀 수도 없어요. 하나님이 사랑하고 구원하시겠다고 작정하셨거든요. 너는 내 운명이야. 하나님께 운명적인 존재임을 잊지 마십시오. 절벽 끝에 서서 발악하지 마시고 너는 내 운명이야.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합니다. 하나님과 같은 꿈을 꾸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